안녕하세요. 티비게임홀릭의 룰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덱은 루테시아. 이 덱의 main gimmick은 주술연출 오더라 해가지고 아나세마비터 트윙클, 위싱 유어 해피니스, 커스트 슈거 슈파클 이 셋을 이용해서 오더로 필드랑 이런 거 아주 벌어당기면서 하다가 이제 킬턴을 이제 잘 팬다인데 네 턴째 보면 약간 비교 대상이 디엔엘 비교한 사람도 있었죠. 그리고 이제 트리거는 저는 이제 사 힐 삼 프론트, 예전 프론트가 거의 정배예요. 이 덱은 팔 크리에 일 오버인데 이제 사람마다 살짝 갈리긴 한 취향으로 보통 파워업을 많이 넣는데 취향에 따라 이제 리리컬 국가 업도 넣어도 되긴 합니다. 뭐 얘는 킬각 내고 싶다면 그렇고 이제 좀 파워로, 난 파워로 좀 패고 싶다? 그러면은 리리컬 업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덱 보면 이제 뭐 에너지 제너레이터 어차피 어느 덱 공격 수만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제로에서 시작하는 체력 만들기 루테시아. 얘는 이제 퍼베이니까 그냥 스킬 넘어가겠습니다. 휴일도 방에 틀어박혀 루테시아. 얘는 이제 루테시아 파워는 그에 뒤에 라이드 되었을 때 패 한 장을 뒷면에 놓은 고서 덱에서 주술 연출 카드 한 장까지 찾아서 패 추가한 뒤 덱 셔플합니다. 이제 주술 연출 카드 제가 방금 말했던 이, 이것들이죠. 짓누르는 기대는 무겁게 루테시아. 얘는 이제 주술 연출 카드 있다면은 다시 라이드 덱에서 루테시아를 포함 그래서 삼 회 라이드 할 때 패를 한 장 버린 대신에 소울 블래스트 루테시아 포함 카드를 날리기만 하면은 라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 코스트 제트하는 거예요. 그리모 에투알 루테시아. 얘는 이제 노멀 오더를 플레이했을 때 그 턴 중에 이 유닛의 파워 오천 증가하는 스킬이랑 노멀 오더 한정이지만요. 그리고 이 유닛이 뱅가드 어떻게 했을 때 카운터 블래스트 일 하는 것으로 이하의 효과 적용한대요. 우선 두 장 이상이다. 한 장 들어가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그리고 네 장 이상이다. 그러면 패 그 배치 종료 시에 패 한 장 버린 것도 이 유닛은 스탠드 한 뒤 드라이브 마이너스 일. 진짜 보면 약간 오버로드 느낌 나긴 하네요. 스킬만 보면은. 자, 그러면 라이드 덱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메인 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덱입니다. 우선 강화 반짝이는 녹턴 유디트. 얘는 뭐 똑같은 절가니까 그냥 스킬 넘어가고요. 어차피 다른 덱에 설명했던 거 똑같은 스킬이에요. 지금 오버플로우 해피니스 노트리아. 얘는 이제 리어 서클 등장 시 루테시아를 포함하는 당시 vanguard가 있다면 덱 위에서 세 장 보고 한 장 선택할 소울에 넣은 뒤 나머지는 덱 메아리로 조작합니다. 이 유닛이 어택 시 자신 소울에 주술 연출 카드 두 장 이상이면 그 배틀 중에 파워 오천 증가지만 주술 연출 카드가 네 장 이상이면 파워 오천이 아닌 만 오천을 올립니다. 그래서 얘가 main attacker였죠. 그래가지고 유니카로 또 패를 올리면서 그런 전법도 많이 있었습니다. 체리시 스타라이트 레세르트. 얘는 당신의 턴에 이 카드가 카드의 당신 카드 능력으로 패에서 버려졌을 때 당신의 vanguard 루테시아를 포함한다면 에너지 블래스트 삼하는 것으로 한 장 들어간 스킬이랑 그 드롭에서 당신의 턴에 당시 주술연출 오천을 플레이했을 때 카운터 블래스트 일 하는 것으로 이 카드 리어 서클에 콜하고 그 턴 중 파워 오천 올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드롭 보는 약간 콤바인 메셔가 생각나네요. 리브 에투알 루테시아. 얘는 일단 드레스업이어서 이제 그리모 에투알 루테시아 취급도 가능하고요. 이 카드는 루테시아를 포함하는 grade 삼에서만 ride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닛이 이제 뱅서클에 있을 경우에 뱅서클 등장 시 deck 또는 drop에서 주술 연출 카드 한 장까지 찾아서 공개할 패에 추가하고 deck에서 찾았다면 deck shuffle하는 효과랑, 그리고 기동으로 캅을 일 하는 것으로 당신 소울의 주술 연출 카드의 매수에 따라 그 턴 중 이 유닛의 이하의 효과를 적용합니다. 우선 두 장 이상, 뭐 앞유닛 전체 파워 플러스 만, 네 장 이상, 이 유닛이 어떤 배틀 종료 시 패 한 장 drop하고 스탠드, 그 턴 중 드라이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섯 장 이상이다. 그럼 이 유닛의 드라이브는 이 유닛의 효과로 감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타리 롤리팝, 메리엠, 얘는 이제 rear circle에 등장 시 루테시아를 포함한 당시에 vanguard가 있다면 패에서 한 장 버리는 것으로 deck을 일곱 장 보고서 주술 연출을 카드를 두 장까지 선택하여 패 추가한 뒤 deck shuffle합니다. 공개하지 않았으면 one draw 하는 걸로 갖고 있죠. 그리고 이전에 주술 연출 오더를 플레이하고 있다면 이 유닛은 부스를 얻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즉 만부스 무시 못하겠죠. Stay Awake 카라비아, 얘는 이제 이전에 주술 연출 오더를 플레이하고 있다면 자체 파워 오천 증가하는 스킬이랑 그 기동으로 턴 일 제약으로 패 한 장 버림으로써 drop에서 주술 연출 카드 한 패로 가져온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Wishing Your Happiness, 얘는 이제 소울에서 선택하여 패 추가하고서 이 카드 소울에 넣는데 그 후 당시의 소울에 주술 연출 카드 두 장 이상이라면 drop에서 한 장을 선택한 소울에 넣은 뒤 유닛 한 장 선택해서 파워 오천 증가. Cursed Sugar 슈파클, 얘는 이제 루테시아 파워는 당연히 플레이한 거 당연하고요. 얘네들 다 공통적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카드 소울에 넣고서 soul charge 일, 그리고 소울에서 vanguard의 grade 이하를 한 장까지 선택하여 rear circle call하고 그 턴 중 파워 오천 증가. 그런데 이걸로 soul charge 했다가 오버스에 관련 좀 슬프긴 하죠. 아나세마비터 트윙클, 얘는 이제 루테시아 파워는 당시에 vanguard 일단 플레이하는 거 똑같고요. 어차피. 그리고 소울에 넣고서 당시에 유닛 한 장 선택해서 파워 플러스 만 오천. 당시에 소울에 주술연출 카드 네 장 이상이다. 그럼 one draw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루테시아 덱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bye!